Good morning, everyone. How are you? Are you fine? Me too. 아, 저도 오늘 좋습니다. 우리말 표현에 아주 쉽다는 표현이 있죠? 뭐 식은 죽 먹기라든지 누워서 떡 먹기라든지 이런 표현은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까? 예, 그거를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우리도 가벼운 먹을거리, 뭐 식은 죽, 떡 이런 거를 먹는 것을 쉬워하듯이 아, 이 영어를 말하는 사람들은 어, 케이크라는 표현을 썼군요. It's a piece of cake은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은 케이크 한 조각이라는 뜻인데요. 케이크 한 조각을 먹는 것처럼 아주 쉽다는 뜻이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런 표현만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습니다. 어, 밑에 표현 It's a breeze라는 표현이 있죠. 이것은 breeze는 어, 지난 시간에도 배웠듯이 미풍, 산들바람 이런 뜻인데요. 우리 보통 어려운 일을 표현할 때 뭐 거센 바람, 폭풍, 회오리바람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럼 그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럼 쉬운 일은 뭘까? 마치 산들바람이 불듯이 아주 가벼운 바람이 분다면은 어떤 일을 할 때 아주 쉽겠죠. 그렇죠? 한마디로 말해서 아, 그것은 가벼운 미풍이야. 즉 가벼운 산들바람이야. 라는 얘기는 어, 그 문제가 해결하기 쉽다. 어, 그런 뜻이겠죠. 다 마찬가지 뜻인데 여기 있는 것은 It's a snap. 원래 snap이라는 것은 뭐 순간, 뭐 찰칵, 뭐 딱소리 이런 뜻인데요. 손가락을 이렇게 딱소리 나는 게 어때요? 해본 사람 상당히 쉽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그것은 손가락으로 딱소리 나는 일처럼 쉬운 일이다. 그럴 때 우리는 It's a snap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우리말에도 왜 여반장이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렇죠? 여반장이라는 것은 이제 손바닥을 이렇게 뒤집는 건데 신체에서 가장 활용하기 쉬운 게 손이나 손바닥이잖아요. 그렇죠? 이거 뒤집는 게 얼마나 쉽습니까? 그런 것처럼 아, 그거 참 여반장이야. 손바닥 뒤집는 것만큼 쉬워. 라고 표현할 때 쓰는 것처럼 아, 영어 쓰는 사람들도 손가락 튀기는 것만큼 쉽다. 있죠? Snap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 표현들은 다 어떤 표현들이냐 하면은 뭐 that's easy, 아, 그거 쉽군. It's easy, 아, 쉽군. 이런 뜻이겠죠, 그렇죠? 아주 쉽다는 의미로 뭐 that's very easy, it's very easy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한마디도 it's simple입니다. Simple.
이러한 표현을 이용한 적용 대화가 어떤 것이 있나 한번 살펴볼게요. 자, A가 이렇게 물어봅니다. How was the exam? 즉, 시험이 어땠냐? 이런 뜻이겠죠. How was the exam? 했더니 B가 말하죠. Oh, it was a piece of cake. 그거 식은 죽 먹기였지. 이런 뜻이겠죠. It was, 과거이기 때문에 이제 was를 쓴 거죠. It was a piece of cake. 그거 아주 식은 죽 먹기였어. 뭐 내가 시험 공부 뭐 그렇게 많이 한 것도 아닌데 이번에 너무나 쉬웠어. 아주 식은 죽 먹기였어. 그래서 A가 다시 말하죠. Then you will get the scholarship. 어, 그러면 너 장학금도 받는 거야? 이런 뜻이겠죠. You will get the scholarship. 좀 어려운 단어죠. Scholarship. 장학금이라는 뜻입니다. Scholarship. 그랬더니 B가 of course, of course. 물론이지. 이런 뜻이겠죠. 이렇게 대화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그렇죠? 자, it's a piece of cake.
It's a piece of cake.
다시 한번, it's a piece of cake.
It's a piece of cake.
It's a breeze.
It's a breeze.
It's a snap.
It's a snap.
That's easy.
That's easy.
It's easy.
It's easy.
다음 대화를 볼게요. How was the exam?
How was the exam?
아, 여기 how was the 아닙니다. 모음 앞에서는 여기 d로 읽혀요. 그래서 how was the가 아니라 how was the exam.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How was the exam?
How was the exam?
It was a piece of cake.
It was a piece of cake.
Oh, then you will get the scholarship?
Then you will get the scholarship?
Of course.
Of course.
오늘 한 가지 표현 더 볼게요. 음, 어떤 표현이냐면요. He certainly mixes well 이라는 표현인데요. 요거를 문자 그대로 하면은 그 남자 확실히 잘 섞인다. 그런 뜻이죠. 영어 표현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어 표현도 잘 섞인다 라는 얘기는 아주 친화적이다, 사교적이다, 붙임성 좋다 이런 뜻이죠. 비슷한 표현들을 몇 가지 알아보겠는데요. 먼저 He mixes well. 잘 섞인다죠. 한마디로 잘 섞여 노는 사람, 사교적인 사람 그런 뜻입니다. 비슷한 표현으로 He's a good mixer.
아, 요거 <laughs> 잘못해서 가면 뭐 믹서기라고 어, 이런 뜻인데요. 이게 믹서기가 아닙니다. He's a good mixer. 이거 동사를 갖다가 명사로 만든 거죠. 이 사람도 어, 믹서가 되면요, 여러 사람과 잘 융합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he's a good mixer 하면은 어, 문자 그대로는 그는 훌륭한 믹서다라는 얘기는 뭐냐? 그는 아주 잘 어울리는 사람이다. 또 한 가지 표현 볼까요? He's an outgoing person. 요 outgoing이라는 말 짐작하시지만은 밖으로 나간다 뜻 아니에요. 그렇죠? 외향적인 사람은 밖으로 싸돌아다니잖아요. 그렇죠? 말 그대로입니다. outgoing 한다는 얘기는 밖으로 나돌아다니기를 좋아하는. 그는 밖에 나가기 좋아하는 사람이다. 즉 외향적인 사람이다. 즉 사교성이 좋다는 거죠. He's an outgoing person입니다. 이런 표현도 있죠. He's easy to be with인데요. 무슨 말이냐면은 그는 함께 있으면 아주 편안한 사람이다. 쉬운 사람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죠? 뭐 대화하기도 좋고 말하기도 좋고 이럴 때 우리는 어때요? 그 사람을 아주 사교적이다, 뭐 친화적이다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그렇죠? 사귀기 좋은 사람이다. 그래서 이 표현도 그는 같이 있으면 편한 사람이다. 즉 사귀기 좋은 사람이다. 이런 표현이에요. 자, 적용대 한번 살펴볼게요. 음, he certainly mixes well 하면은 아까 표현했듯이 말했듯이 그는 틀림없이 확실히 잘 섞여 논다. 잘 어울린다. 이런 표현이죠. 호응하는 말 B입니다. Yeah. 이거 yes입니다. Yes, yes랑 똑같은 말이에요. Yeah, Y A H. 그래서 어 그래. He enjoys meeting people. 그는 사람들 만나기를 즐겨해. 이런 뜻이죠. He enjoys meeting people. 그러니까 A가 말한 말을 B가 수긍하면서 하는 말이죠. 이런 대화 상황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Repeat me. He mixes well.
He mixes well.
He mixes well.
He mixes well.
He's a good mixer.
He is a good mixer.
He's a good mixer.
He is a good mixer.
He's an outgoing person.
He is an outgoing person.
He's an outgoing person.
He is an outgoing person.
He's easy to be with.
He is easy to be with.
He's easy to be with.
He is easy to be with.
예.
대화 볼까요? A. He certainly mixes well.
He certainly mixes well.
He certainly mixes well.
He certainly mixes well.
아주 잘 어울린다 했더니 B가 Yeah, he enjoys meeting people.
Yeah, he enjoyed meeting people.
Yeah, he enjoys meeting people.
Yeah, he enjoys meeting people.
예. 오늘 이렇게 두 가지 표현 배워봤습니다. 어, It's a piece of cake. 아주 쉽다는 표현과 He certainly mixes well. 그는 잘 섞여 논다, 외향적이다는 표현. 예, 두 가지 표현 외에 그 유사한 표현도 몇 가지 있었죠. 어, 잘 익히시고요. 크게 말하시고요. 또 쓰셔야 됩니다. 또 이런 비슷한 상황이 나오면 그 표현 한번 써먹어, 써먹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그러면 끝내도록 하죠. Goodbye, everyone. Have a nice day.